제가 피티를 하다 보면 항상 여성분들은 얇은 허리와 십일자 복근을 원합니다. 그런데 특히 출산을 경험하시게 될 경우, 특히 제왕절개로 출산을 하신 분들은 출산 전에는 얇았던 허리가 일자 허리, 완전 통짜 허리가 되는 경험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려고 피티를 많이 들으러 오시죠. 과거에 저는 그때 어떻게 했었냐면은, 허리를 얇게 만들려면 일단 다이어트가 필수니까 당연히 다이어트를 열심히 시켰고요. 그리고 십일자 복근을 원하니까 당연히 복근 운동을 많이 시켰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놀랍게도 분명히 전보다 허리가 얇아지긴 했지만 전반적인 전신의 라인은 여전히 통짜 허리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했죠. 어, 뭔가 잘못됐다. 왜 그런 걸까? 정말 궁금했어요. 근데 이분은 어쨌든 본인이 살을 빼서 몸선이 어쨌든 가늘어졌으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든 제가 해줄 거라고 믿고 재등록을 하셨어요. 근데 저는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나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전혀 몰랐으니까. 그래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그때 이제 유튜브도 많이 찾아보고, 어, 보디빌딩 연구도 많이 하면서 인접한 부위와 대비 효과를 통해서 착시 효과를 만듦으로써 바디 디자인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허리에 인접한 부위가 어디가 있죠? 자, 제가 간단하게 사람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 허리랑 가장 인접해 있는 부위는 당연히 일단, 어, 골반, 엉덩이 쪽이 있고요. 그 다음에 허리랑 인접한 부위가 바로 사실은 어깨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어, 윗엉덩이 위주로 hip up을 해주고 어깨 프레임을 만들어 준다면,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전보다 훨씬 허리가 얇아 보이는 착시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실제로 어깨 프레임을 만들고 hip up을 시켜서 조금이라도 허리가 더 가늘어 보일 수 있게끔 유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거였어요. 제왕절개로 출산하신 분들은 이렇게 어깨 프레임을 만들고 hip up을 좀 시켜줘서 골반을 좀 만들어줘도 여전히 라인이 아쉬웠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어, 일자 허리가 눈에 띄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기존보다도 개선이 되긴 했지만 여전히 라인이 아쉬웠기 때문에 횟수가 또 얼마 안 남은 상태에서 저는 굉장히 조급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뭘 켜봤냐면 해부학 어플, 쓰리디 해부학 어플을 먼저 딱 켜봤습니다. 그래서 아, 또 내가 뭔가 해볼 수 있는, 뭔가 조금이라도 더 개선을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되게 많이 연구를 해왔어요. 그런데 그러면서 알게 된 사실 중 하나가, 출산을 할 때 우리가 복근을 이렇게 이제 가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복근을 가를 때 코어 근육 중에 복횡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복횡근은 약간 코르셋처럼 생겨서, 어, 배가 이렇게 안쪽으로 쪼아지게 배를 쏙 들어가게 만들어주는 근육인데요. 이제 보디빌딩에서 vacuum이라는 동작이 알려져 있는데 그 vacuum을 만드는 근육이기도 합니다. 제 회원님 중에 어, 산부인과 병원을 운영하시는 병원장 회원님이 있는데요. 그 얘기를 하다가 보니 이 복횡근이라는 코어 근육을 어쩔 수 없이 손상시켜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복횡근 자체가 코르셋처럼 내 배를 쪼아줘서 허리를 얇게 만드는 효과를 줄 수 있는 근육인데 그 근육이 손상되고 힘이 떨어지니 출산 전에는 홀쭉했던 허리가 출산 후에 코르셋 효과가 풀리면서 탄력을 잃고 배가 나오고 옆구리가 나오고 뒷구리가 나오고 통짜 일자 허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한 일은 복횡근을 인지시키고 복횡근을 강화하고 어깨 운동을 할 때 중요한 디테일로서 추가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복횡근은 어깨 운동을 할 때 굉장히 잘 쓸 수 있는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특히 어깨 프레임을 만드는 과정에서 복횡근을 쓰는 디테일을 추가시켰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중량까지 걸어서 일상생활 속에서 복횡근이 무조건 잘 쓰일 수밖에 없게끔 습관을 만들어 줬어요. 그랬더니 실제로 이런 식으로 허리가 쏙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깨 프레임도 더 좋아졌어요. 그래서 그제서야 이 회원님이 정말 원하는 바디 라인을 만들 수가 있었죠. 그분이 지금 저와 육 년 넘게 피티를 듣고 계십니다.